가스공사 화이팅! 안 돼! 안 돼! 가스공사!
매운맛으로 가요.
오! 오!
금메달 걸리시.
널 부셔버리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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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가스맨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이끈다. 바로 저 같은 건강한 육체를 가진 청년이 건강한 마음을 가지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도복을 입고 있어서 아시겠지만 한국가스공사 태권도 선수단 여러분을 만나서 직접 태권도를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김소희, 김현승 선수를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아, 키가 너무 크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한국가스공사 태권도팀 김소희.
김현승입니다.
김소희 선수는 제가 조금 컨닝을 해봤는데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또 혹시 그때 어떤 마음으로 얼굴에 샥박을 하셨는지.
당연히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얼굴을 팍 찼지 않았을까요?
아, 당연히 <laughs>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네. <laughs>
아까 혹시 제가 이렇게 연습하고 막 하는 거 보셨더라고요. 좀 어떠셨나요?
아까 하시는 거 보니까 순한 맛으로 하려고 하다가 매운맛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잠깐, 이 얘기 안 됐잖아요.
근데 각오하고 오신 거 맞죠? 네, 저희, 저희들이랑 상대를 하려고 하시려고 하고 여기 오신 거 아니에요?
각오를 했어야 되나요? 상대를 한다고요?
네.
각오는 되셨죠?
아, 진짜 찐으로 다 가는군요.
아, 그럼요.
끝까지.
찐입니다. 네.
제가
네, 여기는 무조건 찐입니다.
그럼 이제 스트레칭부터 하시죠.
여기서 합니까?
아, 그럼요.
그럼 이제 스트레칭을 해볼 텐데 혹시 그럼 경기하거나 이렇게 준비하실 때 하시는 좀 특유의 스트레칭이 있나요?
보여드릴게요. 원래 직접적으로 보여줘야지.
아, 네.
네. 뭐 이거는 햄스트링 운동인데 이쪽 뒤쪽에 허벅지를 늘려주는 운동입니다.
아, 태권도. 네. 네. 네, 네. 와. <laughs> 아, 이렇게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아, 그럼요.
아, 그렇구나.
더 하셔야 돼요.
와, 행복하다.
더, 더, 더!
아, 행복해.
가야 돼!
와우.
골반 운동 좀
골반 운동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요거 이렇게 갑니까?
아, 네.
네, 이완시켜야 돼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완.
시...
몸을 접었다 폈다 막 쥐었다 놨다 하네요. 와, 파이팅!
네.
가스공사 파이팅!
화이팅! 또 이제 모아주는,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이건가요?
네. 호흡을 잘 하셔야 돼요. <laughs> 좋습니다.
이런 동작들이 있군요.
네.
그럼 지금까지 좀 가볍게 이렇게 스트레칭을 배워봤는데 다음엔 좀 어떤 걸 하면 될까요?
기초 체력이라고 웨이트 트레이닝 장이 따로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웨이트도 해야 됩니까?
아, 네, 그럼요.
유산소 운동을 먼저 하고 그리고 무산소 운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매일 하시는 운동이 있다고 들었는데 좀 설명 한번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원래 십칠을 놓고 이 분을 뛰고 바로 원판을 들고 근력 운동을 하거든요.
저를 위한 스피드는 어느 정도로?
십사?
십사.
십사 약해. 십오.
<laughs> 네, 저,
십오로
십오.
저 모두 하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네.
네.
팍팍 올려, 현승아. 준비! 시작!
뭐야, 왜 시작 이렇게 늦게?
좋아요. 아, 잘 뛰시는데요?
네.
아, 십오 별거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바로 내려와요. 바로 내려와요. 네.
자, 준비 시작!
시작. 쭉, 쭉.
자, 빠르게 더, 더, 더!
더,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이게 뭐야?
몇 초?
언제 끝나요?
아, 십 초, 십 초,
하나, 십
아,
십 초.
초, 둘.
뭐야?
이러면서 쉬기 없어요. 하나, 둘,
혹시 이런 코치님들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아,
<laughs> 아, 그만!
하나, 하나, 그만, 그만, 그만.
올라가, 올라가!
아니, 바로 하셔야 돼요.
아, 아, 여기야!
바로 가야 돼요.
안 돼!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안 돼!
네.
오.
네, 들어야 돼요. 버티는 것도 좋은데 웬만하면 발차기까지 찾으면 더 좋아요. 어, 높게, 높게.
와!
어, 좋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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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잘하시는데요? 좋아, 좋아, 좋아.
다른 운동. 아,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는 로프를 이용한 전신 운동입니다.
벌써 힘들어 보입니다.
허리 펴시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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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더 크게, 동작 크게.
야!
좋아요, 좋아요. 자, 사이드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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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아! 아! 가스공사! 이런 운동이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본 운동을 간다고.
네, 본 운동 하기 전에 우선 태권도의 룰을 먼저, 제일 기본적인 게 점수잖아요. 점수를 내야, 잘 내야 이제 승패 가리고 끝나잖아요.
혹시 케이오는 없나요?
선수가 아예 못 일어날 경우에는 케이오고,
못 일어나는 경우. 그러면 점수는 어떻게 하면 낼 수 있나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몸통으로 이용한 득점이 이 점, 그리고 주먹, 그리고 얼굴, 이게 삼 점.
오, 네. 오. 여기가 삼 점.
회전력을 이용해서 몸통 사 점, 회전력을 이용해서 얼굴 오 점입니다.
아, 네. 사 점. 어, 이거.
그러기 위해서는 운동을, 네, 네.
이제 본 운동.
이제는 쉴 틈 없이.
아, 아까도 쉴 틈이 없었던 것 같은데.
네. <laughs>
지금은 더 쉴 틈이 없이.
아, 왜 웃는 얼굴로 이렇게.
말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아, 힘들어가지고.
네.
제일 중요한 발차기입니다. 스텝을 뛰면서 이, 이 몸통 발차기는 이 점이고요.
네.
근데 이렇게 차서 점수가 절대 안 나와요.
이제 충분한 강도가 전달이 되어야지 이게 득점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아, 실제로 먹히는 파워가 어느
네.
네, 좀, 네.
정도인지. 오, 오. <laughs> 괜찮으세요? 너구나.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아예 날아가 버리네요.
남자랑 여자랑 또 다르고 체급도 또, 또 다르기 때문에 삼 점.
오.
얼굴도 삼 점이고 이 동작도 삼 점입니다. 찍기.
오!
아, 죄송해요.
오!
아, 죄송해요.
이렇게 오는구나.
이것도 삼 점입니다. <laughs> 네.
찍히네.
가지 동작이
어, 요건 확실히 이 점이네요. 저 얼굴을 기억했습니다.
삼 점입니다.
그리고 아까 회전을 하면 점수가 붙는다고.
네.
아, 네. 기술 점수가 회전을 해서 득점을 뽑았다.
아, 이런 식으로.
몸통에 이 점에서 플러스로 기술 점수가 플러스가 돼가지고 사 점이 됩니다.
이 점 추가는 심판들에 의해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얼굴 차는 거는 오 점.
아, 오 점. 아, 그렇게 해서 점수를 모아가지고 높거나 아니면, 아니면 케이오를 시키거나.
네. 높은 사람이 승자가 하는 거죠. 네, 네.
아, 케이오 당할 뻔했어, 저.
아, 그럼 제가 한번 배워볼까요?
네. 그럼 아까 그럼 제가 보여줬던 발차기를 한번 차보실까요?
네. 그렇지.
어,
아! 아파! 어, 혹시 할 때 그러면 막 말 하나 이렇게 경기하고 할 때 부셔버리겠어.
악수,
뭐 이러면 아,
감점.
감점이에요.
감점이에요?
차렷 경례, 악수.
감점 아닌가요? <laughs>
준비! 기아 크게 나오세요.
아!
시작!
아!
오, 이렇게 되는구나.
아! 아!
연습치고 너무 아픈데요? 널 부셔버리겠어.
당연히 이게 타격감이 있으니까.
저 타격감 괜찮나요? 때릴만 하신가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저랑은 이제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김소희 선수하고 한번 해보시면 아마 맞을 거예요.
많이 맞겠죠, 제가?
네, 많이 맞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소희 선수하고 할 건데 핸디캡으로 교주님은 딱 두 대만 때리면, 네, 두 대만.
네. 두 대? 무조건 두 대? 근데 저기 걸리는 기준으로?
네, 득점이 나야 돼요. 네, 최소 사 점만 뽑으면 교주님이 승리하시는 거예요.
아, 득되네요. 아, 혹시 좀 비장의 무기 같은 거 없으신가요?
붙어서 밀면서.
뭐, 오, 뭐, 뭐, 사 점?
네, 사 점, 사 점, 백 점 뽑혀도 돼요.
사 점?
사 점 뽑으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이 분 동안
뭐 걸까요? 리우 금메달 걸까요?
금메달 걸 수도 있...
<laughs> 눈에서 이, 이 자식 죽여버릴까라는 표정이 방금 보인 것 같은데. 뭐 걸까? 오케이. 오케이.
자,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하이!
어이!
시작!
오, 오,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나. 오, 오, 어, 이게 되, 이거 되는 겁니까?
네, 홍삼 점.
What? What? 어, 왜 안, 소리가 안 나? <laughs> 왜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자, 일 분, 일 분.
아! 어, 소리 났어. 어, 십칠 대 영이야. 아, 아!
그만!
어, 이십이 대 영이야.
이십이 대 영으로 김소희 선수. <laughs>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비장의 무기라며. 무슨 일이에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서 오늘 운동을 좀 열심히 안 하셨나 본데.
와, 나 한 점 진짜 무조건 될 줄 알았거든요.
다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차기 전에 이제 빠지는 거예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빨리 들어눕고 싶어요. <laughs> 네, 이렇게 김현승, 김소희 선수와 한 번씩 대련을 해봤는데 이게 대련인지 저를 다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비장의 무기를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안 닿네요.
저는 또 워낙 이제 선수분들이랑 이렇게 경기를 해볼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이었는데 이렇게 또 쪼렙 일반인과 <laughs> 해보신 적이 없지 않나요?
저도 좋은 체험을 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소희 선수님만 그런 게 아니라 되게 기합을 즐겁게 넣으면서 잘근잘근 사냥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무조건 사 점 내시겠지 하고 했던 거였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에이.
아니, 교주님 충분히 내실 수 있었는데 지치셨어요.
그래가지고
다리가 풀려가지고 안 나가시더라고요.
아, 아까 저를 그렇게 굴리시니까 그렇죠. 저기서 에너지를 거의 다 쓰고 왔는데. 이게 뭐야?
그만 그만!
올라가, 올라가! 와, 가스공사! 저 전자호구 진짜 처음 써봤거든요. 앞으로도 한 번도 못 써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앞으로 태권도 경기를 보게 되면 조금 더 아는 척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국가스공사 태권도팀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다음에 시합 있을 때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분들 이렇게 멋있게 하시는 분들이다 제가 또 자랑도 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laughs> 강습강습의 가스맨이었습니다. 경례. 감사합니다.